네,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 언니가 대한간학회, 대한간암학회와 함께하는 환자를 찾아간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경화와 관련해서 사연 주셨던 환자분들의 얘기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많은 분들의 사연을 받았는데 이 중에서 특별히 세 케이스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연은 심상빈님의 사연입니다. 심상빈님은 지금 신사동에, 서울을 신사동에 살고 계신 사십 대 환자분이시고요. 알코올성 간경화를 진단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이 알코올성 간경화를 진단받을 때 첫날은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게 이제 간경화라는 무게가 좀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적으로 많이 와닿았다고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이 죽기 직전까지 고통이 조금 있었고 아마 합병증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하는 과정에서의 또 고통이 좀 많이 힘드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극복하거나 관리하고 있는 방법은 사실 이제 간경화라는 게 극복할 수 있는 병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신다고 적어주셨고, 술 안 먹는 거 말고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다라고 의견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같은 이런 알코올성 간경화 환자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한마디는 나처럼 고통 속에서 죽음을 기다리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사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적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간경화 두 번째 사연인데요. 김선우님의 사연입니다. 김선우님은 경기도 이천시에 살고 계신 사십 대 환자분이시고 B형간염 때문에 간경화를 진단받은 환자분입니다. B형간염 간경화 진단을 받았을 때 이 처음 심정이 응급실에 누워있을 때 의사 선생님의 말이 기억이 나신다고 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운이 좋았어요. 다음에 또 이렇게 되면 살지 죽을지 장담을 못합니다 라고 무서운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께서 살다 보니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은 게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아, 결국 내가 이 B형간염 간경화 때문에 죽는 건가 라는 그 두려움이 들 때가 많이 힘드셨다고 얘기를 하고요. 극복하거나 관리하고 계신 방법은 따로 극복은 못했다. 그리고 다만 죽으려고 기를 쓰고 있지는 않다라고 재밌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B형 간염에 의한 간경화 같은 환자분들을 위해서 전하고 싶은 한마디는 쓸데없는 거 주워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엄마가 보통 어렸을 때 그거 먹지 마, 지지야, 지지 하는 것처럼 그 얘기를 남겨주셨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우리 B형 간염 있고 간경화 있으신 분들이 간에 좋다고 이제 건강보조식품 같은 거를 좀 검증되지 않은 거를 이것저것 드시다가 또 거꾸로 독성 간염이 생기면서 간 기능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얘기를 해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간경화 관련된 마지막 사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푸른단님이시고요. 우리 푸른단님은 부산에 살고 계신 사십 대 환자분이십니다. 푸른단님도 이 B형간염 때문에 간경화를 진단받은 케이스고 현재 간이식 등록 대기자로 있다고 하십니다. 이 B형 간염은 사실 목의 수직 감염이라서 처음에는 몰랐다가 대학교 때 정도부터 처음 이제 알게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를 잘 하고 있었고, 이 B형 간염은 그래도 이천십오 년부터 치료를 좀 시작을 했는데, 이 B형 간염이 오랜 후유증으로 인해 섬유화, 그러니까 만성 간질환이 됐고, 그 이후에 간경화까지 이제 진행이 되었고, 일 년 전부터는 이제 간이식 권유를 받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통해서 이제 내가 B형 간염이 웬만큼 잘 조절됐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간이식 권고를 들었을 때 개인적으로 절망감까지 좀 복잡한 감정을 많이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간경화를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이랑 또 한편으로는 몸이 한 번씩 자주 좀 불편해지고 있어서 컨디션 때문에 정말 극복이 될까라는 이런 양가 감정, 절망감이랑 상실감이 좀 동시에 교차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아무래도 이십 년 동안 나는 추적 관찰도 했고 병원도 잘 다녔고 치료를 했는데도 간경화가 결국 진단이 됐고 그 간이식 권유까지 받게 돼서 좀 바닥 없이 떨어지게 되는 상실감이 좀 많이 크셨고, 한편으로는 병원에 대한 불신감까지 좀 드셨다고 해요. 결국 간이식까지 권유를 받게 됐으니 원망하는 마음이 충분히 좀 드셨을 것 같습니다. 극복하고 계신 방법은 일단 이식 대기자 신청 후에 아마 이제 사체 간이식 그 대기자 신청하신 것 같고요. 꾸준히 식단을 통한 합병증 예방이랑 그리고 몸무게 관리, 그리고 적당한 운동 수행을 하면서 일상적인 직장 생활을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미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현재 상태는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지금 간이식 대기 중인 환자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얘기를 적어주셨는데요. 병은 모르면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검사 결과는 내 상태를 확인하는 하나의 척도일 뿐 결국 관리는 스스로의 몫이 크기 때문에 내가 어디가 안 좋은지 알았다면 병명만 듣지 마시고 반드시 이에 대한 후속적인 관리 방법도 전문가이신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정확하게 파악하고 숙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신경 쓸 수 있는 생활 습관을 변경을 하고 긴장하는 생활, 아마 식이나 운동 같은 습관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본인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이렇게 간이식 대기 그리고 간경화 환자분들의 많은 비율이 아직까지는 B형 간염입니다. 그래서 B형 간염이 이제 뭐 백신도 개발되고 현재 이십 대 때부터는 많이 없지만 이미 많이 걸리셨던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환자분들이 간이식이나 아니면 간경화 상태로 지금 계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하게 되면, 물론 우리가 B형 간염이 자연경과로 그냥 두게 되면 그렇게 간경화나 간이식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많지만, 항바이러스 치료는 그거에 대한 브레이크, 최대한 좋게 만들어주는 치료인데, 지금 우리 소-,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린 환자분처럼 이게 브레이크를 밟아도 어느 정도는 좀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약 드시면서 병원을 다니시면서 계속 관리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다른 병보다 조금 간경화 관련된 병들은 심각성 때문에 환자분들의 조금 속상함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사연보다 좀 많이 느껴져서 저도 마음이 좀 아팠고요. 간경화가 아직은 그렇지는 않지만 이제 장기적으로는 저희 산정특례 국가에서 조금 더 위중한 질환으로 인정을 받고 환자분들에 대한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